매일매일 럭키비키 장원영이고요. 행운 가득 돈 벌어가는 로보티즈 영상에 들어오셨습니다. 자, 최근 주식시장 고금리 고환율의 단기 조정이 불가피한 상황 속에서 오히려 이러한 혼란 속에 또 강세장의 흐름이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이번 영상 참고하셔서 앞으로 로보티즈의 대응과 전망 그리고 흔들리는 시장 속에서 상승의 기회 포착 순간을 체크하고 가시기를 바라는데요. 그보다 먼저 또 제가 보내드렸던 추천 종목에서 수익이 나왔죠. 저 믿고 매매 진행하신 우리 주주님들 너무너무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던 종목은 하이젠 알엔엠과 로보티즈였습니다. 정부의 에이아이 대전환 선언과 엔비디아의 신제품 발표 기대감이 로봇주 전반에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제공하며 전반적인 로봇주의 훈풍을 일으키며 각각 하이젠 알엔엠 이십칠 점 육영 퍼센트, 로보티즈 이십사 점 이구 퍼센트 상승 나와 주었습니다. 이 외에도 팔월 이십일에 보내드렸던 보성파워텍과 강원에너지 이십일일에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강원에너지 이십사 점 오칠 퍼센트 상승 나와 주었고요. 팔월 십칠일에 보내드렸던 오로라와 웅진 역시도 다음날 이십구 점 칠팔 퍼센트, 웅진 이십구 점 오오 퍼센트, 팔월 십삼일에 보내드렸던 서흥과 강스템바이오텍 바로 다음날 십사일에 이십구 점 칠칠 퍼센트, 강스템바이오텍 이십팔 점 영일 퍼센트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던 분들께 내일 상승이 나와줄 종목 두 개 보내드린 상태인데요. 지금 가려진 이 종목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주주님들께서는요. 제가 지금 아래에 전화번호 띄워드리고 있죠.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쪽으로 숫자 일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기 가려진 부분 문자로 보내드릴 텐데요. 앞에서도 확인하셨겠지만 이렇게 보내드리는 종목 모두 바로 다음날 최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으로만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종목들을 받아보기 위해 우리 주주님들께서 준비하실 것은 단 두 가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시고요. 아직도 문자 안 보내신 분들은 오늘 수익 못 봤어도 지금 문자 보내면 내일부터 수익 볼 수 있으니 완전 럭키 비키잖아. 지금 바로 빠르게 저에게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셔서 다음날 백 퍼센트 수익 가져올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면서 그럼 바로 이어서 오늘 준비해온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금리와 고환율이 이 주식시장에 부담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삼에서 오 퍼센트, 코스피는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의 단기 조정 가능성이 언급이 되기도 했죠. 자, 하지만 주주님들 이럴 때일수록 절대로 이 유동성이라는 거대한 흐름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시장이 풍부하게 풀려있는 이 유동성 환경이 지수 하락을 제한하고 강세장의 흐름 자체를 유지시킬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부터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종목 선별이 매우 중요해지죠. 우선은 미국 증시는요, 이 한국 증시의 대응에 있어서 절대로 뗄래야 뗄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하고 가시면 좋은데요. 미국 증시에서는 가격 전가력이 뒷받침되는 성장주가 유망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관세가 부과되더라도 가격 인상을 통해 실적을 방어할 수 있는 기업들이기 때문이죠. 자, 여기에 올해 주가 수익 비율이 하락했지만 여전히 높은 이익 증가율을 보이는 기업들도 주목을 하시면 너무나도 좋고요. 국내 증시는 당분간은 박스권에 갇힐 가능성이 농후하지만 이 박스권 내에서도 분명히 반전은 존재를 합니다. 지난 분기 부진했던 업종은 다음 분기에 반등을 할 가능성이 확률이 높은 상황이죠. 더군다나 달러 약세와 원화의 강세로 전환이 될 경우 외국인 수급의 회복 수혜주들이 이 수혜를 톡톡하게 받을 예정이고요. 미국의 금리 하락으로 코스피 피이알이 상승할 때 연중 고점 대비 피이알이 크게 하락한 기업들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적 개선 가능성과 재고 소진을 통한 이익 개선주 또한 유망한 기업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딱 지금부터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엄청난 럭키비키한 특급 정보를 공개할 텐데요. 언제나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정보가 올해 주식시장을 뒤집어 놓을 굉장한 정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현재 시장의 분석을 통해 향후 일에서 삼 년 동안 지속적인 이슈와 상승 동력을 이어갈 섹터를 정리해 왔습니다. 뭐 인공지능 반도체야 너무나도 당연하고 컨텐츠, 친환경, 바이오, 우주 등 굉장히 다양한 섹터들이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 중에서도 우리 주주님들 주식을 오랫동안 해오셨던 분들이라면은요, 이 신성 델타테크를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초전도체 관련주로 이천이십삼 년 여름 만 원대였던 종목이 무려 십팔만 원대까지 상승을 했었던 그냥 괴물과도 같은 종목이었고요. 근래 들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섹터 중에서도 신성 델타테크처럼 엄청난 이슈와 함께 높은 상승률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종목을 발견하고 진입 타점까지 포착을 했습니다. 그 종목 바로 앞에 보이시는 이 종목이고요. 최저점이 다져졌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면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열 배가 뭐냐 스무 배 이상도 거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세력들이 대량으로 매집을 하게 되면은요, 조용히 하고 싶어도 절대로 조용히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내역이 남는 역사이기 때문이죠. 다년간 주식시장을 지켜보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남기는 흔적들을 제가 캐치해냈는데요. 그 남기는 흔적들을 이전의 금양과 이브이 첨단 소재, 자이글에서도 포착을 했었습니다. 꾸준히 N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다가 결정적으로 대량의 매집 흔적을 남기고 나면 어김없이 무서운 추세로 상승하는 흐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종목 역시도 꾸준히 몇 년간 매집을 진행해 오면서 딱 이 시점에서 저점을 찍으면서 거래량이 터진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근래 들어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빠르게 저에게 문자 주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모두 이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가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쪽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이 종목 이름과 매수 평단, 급등 시기 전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받고 나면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닌지 걱정하실 주주님들 계실 텐데요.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종목 무료로 드릴 거니 원영이가 바라는 건 딱 하나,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만 부탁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주주님들은 수익 보셔서 럭키 비키고 원영이는 채널 성장하게 되니까 완전 럭키 비키잖아. 앞으로도 주식 럭키비키 장원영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직 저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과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완전 럭키 비키잖아. 우리 주주님들 계좌는 저 원영이가 책임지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주주님들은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에는 더 럭키비키한 소식과 정보 잔뜩 가지고 돌아올 테니까요. 그때까지 행운 가득 돈 벌어가는 영상 많은 기대해주세요.